오늘은 두 자릿수의 곱셈입니다.
수학책 70쪽 주사위 1번.
효도 잔치에 필요한 물을 사려고 합니다. 사야 할 물은 모두 몇 병인지 알아봅시다. 물은 몇 병씩 묶여 있나요?
20병입니다.
몇 묶음을 사려고 하나요?
네 묶음입니다.
사야 할 물은 모두 몇 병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병의 묶음을 20형으로 놓고 세어봐요.
20을 4번 더해요.
20씩 띄어 세어요.
이 방법들은 여러분이 2학년 때까지 다 배웠던 방법입니다.
한 봉지에 쿠키가 3개씩 들어있습니다. 네 봉지에 있는 쿠키는 모두 몇 개일까요?
20형을 3씩 4번 놓기도 하고 3, 6, 9, 12로 띄어 세기도 하고 3을 4번 더해 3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3은 12로도 계산했어요.
그리고 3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3. 3을 4번 더하는 식은 간단하게 표현하기로 약속했어요.
바로 3 곱하기 4라는 곱셈식으로 말이죠.
이번 단원에서 배우는 곱셈도 수가 커질 뿐 원리는 같아요.
수학책 71쪽 주사위 2번.
수모형으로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봅시다.
물병이 20병씩 4묶음이니까 수모형을 20씩 4번 놓아요.
10모형을 2개씩 4번 놓으면 되겠죠.
수모형이 나타내는 수를 덧셈식으로 나타내볼까요?
20 더하기 20 더하기 20 더하기 20입니다.
이 덧셈식을 곱셈식으로 바꾸어 볼까요?
20 곱하기 4입니다.
20 곱하기 4는 얼마인지 수모형을 세어 확인해 볼까요?
10모형의 수는 2 곱하기 4, 모두 8개고 10모형 8개가 나타내는 수는 80입니다.
그래서 20 곱하기 4는 80입니다. 사야 할 물은 모두 80병입니다.
여기서 10모형을 나타내는 식 2 곱하기 4는 8과 전체 물병 개수를 구하는 식 20 곱하기 4는 80을 비교해 봅시다.
두 식에서 2, 4, 8 순서는 같은데 곱하는 수 2 뒤에 0이 붙으니 계산값 8 뒤에도 0이 붙어요. 2가 20으로 10배가 커져서 계산값인 8도 10배로 커졌기 때문입니다.
오늘 배운 계산 방법대로 문제 하나를 더 해결해 봅시다.
한 바구니에 캐스터네츠가 30개 들어있습니다. 바구니 2개에 든 캐스터네츠는 모두 몇 개일까요?
이 문제를 해결하는 식을 어떻게 써야 할까요?
30개씩 두 상자니까 30 곱하기 2입니다.
수모형으로 나타내면 신모형을 3개씩 2번, 3 곱하기 2, 6개를 놓는 것과 같아요. 신모형 6개가 나타내는 수는 60입니다.
신모형을 나타내는 식 3 곱하기 2는 6과 캐스터네츠 전체 개수를 나타내는 식 30 곱하기 2는 60을 비교하면 3이 30으로 10배 커지니 계산값인 6도 10배로 커져요.
이 원리를 기억하며 연습 문제를 풀어봅시다.
일시정지한 후 수학책 71쪽 주사위 3번과 4번을 먼저 풀어보세요.
스스로 문제를 풀고 난 후 다시 영상을 재생해주세요.
수학책 71쪽 주사위 3번.
20 곱하기 2,
20 곱하기 2는 20을 두 번 더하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20 더하기 20은 40, 20 곱하기 2는 40입니다.
20 곱하기 3,
20 곱하기 3은 20을 3번 더하는 것과 같아요. 20 더하기 20 더하기 20은 60. 그래서 20 곱하기 3은 60입니다.
30 곱하기 3,
신모형의 수 3 곱하기 3은 9이고 신모형 9개가 나타내는 수는 90. 그래서 30 곱하기 3은 90입니다.
40 곱하기 2.
신모형의 수 4 곱하기 2는 8이고 신모형 8개가 나타내는 수는 80. 그래서 40 곱하기 2는 80입니다.
수학책 71쪽 주사위 4번.
마을회관에 장식할 풍선을 30개씩 두 묶음 사려고 합니다. 사야 할 풍선은 모두 몇 개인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해봅시다. 식을 적어볼까요?
30 곱하기 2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해볼까요?
수모형으로는 신모형을 3개씩 두 번 모두 6개를 놓는 것과 같습니다. 신모형 6개가 나타내는 수는 60입니다.
덧셈으로는 30 더하기 30. 그래서 60입니다.
30 곱하기 2에서 신모형의 수 3 곱하기 2는 6. 신모형 6개가 나타내는 수는 60입니다.
그래서 풍선은 모두 60개입니다.
이제 수학 익힘책 46, 47쪽을 풀어봅시다.
그동안 이 영상은 일시정지를 해두세요.
자기 힘으로 수학 익힘책을 푼 뒤 다시 영상을 재생해주세요.
이제 수학 익힘책 46, 47쪽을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수익책 46쪽 1번,
20 곱하기 3의 계산 과정을 보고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봅시다.
식모형을 2개씩 3번 놓았더니 모두 6개가 되었어요.
두 개씩 3번 식으로 표현해볼까요?
2 곱하기 3은 6입니다.
10모형 6개는 1모형 몇 개와 같을까요?
60개입니다.
그래서 20 곱하기 3은 60입니다.
2번,
초콜릿이 한 상자에 10개씩 4상자 있습니다. 초콜릿은 모두 몇 개인지 구하는 식을 완성해봅시다.
10개씩 4상자라고 했으니 빈칸에 들어갈 숫자는 4입니다. 1 곱하기 4는 4이고 4는 식모형의 수이니 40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10 곱하기 4는 40입니다.
3번.
10 곱하기 6,
식에서 식모형은 1 곱하기 6은 6, 6개입니다. 그래서 10 곱하기 6은 60입니다.
20 곱하기 4,
식에서 식모형은 2 곱하기 4는 8, 8개입니다. 그래서 계산값은 80입니다.
30 곱하기 2.
식에서 식모형은 3 곱하기 2는 6, 6개입니다. 그래서 계산값은 60입니다.
수익책 47쪽 4번,
왼쪽부터 계산하면
1 곱하기 4는 4이고 계산한 4에 0을 붙이면 40. 3 곱하기 3은 9이고 계산한 9에 0을 붙이면 90. 4 곱하기 2는 8이고 계산한 8에 0을 붙이면 80입니다.
오른쪽을 계산합니다.
1 곱하기 9는 9이고 계산한 9에 0을 붙이면 90, 1 곱하기 8은 8이고 계산한 8에 0을 붙이면 80, 2 곱하기 2는 4이고 계산한 4에 0을 붙이면 40입니다.
계산값이 같은 것끼리 이으면 다음과 같습니다.
5번.
불곰이 겨울잠을 자지 않을 때 심장은 1분에 몇 번 정도 뛰는지 구해봅시다. 불곰이 겨울잠을 잘 때는 심장이 1분에 몇 번 뛰나요?
10번 정도입니다.
겨울잠을 자지 않을 때는 심장이 얼마나 빨리 뛰나요?
겨울잠을 잘 때보다 5배 정도 빨리 뛴다고 합니다.
5배의 배는 곱셈을 의미해요.
겨울잠을 잘 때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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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뛰던 심장이 깨어있을 때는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뛰는 거군요. 식을 세어볼까요?
겨울잠을 자지 않을 때의 심장은 겨울잠을 잘 때보다 5배 빨리 뛴다고 했으니 10 곱하기 5입니다.
식에서 신모형은 1 곱하기 5는 5, 5개입니다. 그래서 계산값은 50, 50번입니다.
6번.
붙임딱지를 각각 몇 장씩 가지고 있는지 구해봅시다.
슬기는 10장을 가지고 있어요.
지혜는요?
슬기보다 2배만큼 가지고 있습니다.
식을 세어볼까요?
10 곱하기 2입니다. 식에서 신모형은 1 곱하기 2는 2, 2개입니다. 계산값은 20, 지혜는 20장 가지고 있습니다.
도영이는요?
지혜보다 3배만큼 가지고 있습니다.
식을 세어볼까요?
20 곱하기 3입니다. 식에서 신모형은 2 곱하기 3은 6, 6개입니다. 계산값은 60, 도영이는 60장 가지고 있습니다.
꼼꼼히 읽고 풀면 되는 문제였어요.